네, 안녕하세요. 저희 아주 뜨거운 종목만을 골라서 스토킹해보는 코너 종목 스토킹 이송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 종목 스토킹 첫 번째 시간인 만큼 요즘 시장에서 다시 주목받고 있는 섹터로 준비해왔습니다. 이차전지에 대한 전망과 하반기 이슈, 그리고 주목할 종목들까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기대해 주시고요. 또 오늘은 정말 유익한 이야기와 함께 돈이 되는 전략까지 함께해 주실 강사부님 모셔왔습니다. 강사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개구리 저점사냥꾼 강사부입니다.
네, 이렇게 강사부님 가까이에서 뵙는 건 또 처음인데 실제로 보니까 더 잘생기셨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럼 강사부님 오늘 저희 투자자분들께 도움되는 이야기 정말 많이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차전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이차전지란 충전이 가능해서 재활용할 수 있는 전지를 말합니다. 그럼 이차전지 국내 관련주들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두 다 아실 것 같은데요. 뭐 대형주로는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화학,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있고요. 소재 관련주로는 엘엔에프, 천보서부터 해서 코스모, 신소재서부터 다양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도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가 있죠. 테슬라, 이 테슬라도 이차전지 관련 종목 맞죠?
그렇죠. 대장주죠.
네, 작년에 이 대장주인 테슬라를 배경으로 해서 배터리 산업이 굉장히 좋았다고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올해 상반기부터는 이차전지 이런 배터리 섹터가 조금은 부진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테슬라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전체 주식 투자자들에게 이차전지 섹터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게 했었죠. 그런데 작년 하반기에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장 전체적으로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많이 상승한 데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과 함께 물량 소화 과정이 진행되면서 상반기에는 조금 쉬어가는 흐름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은 소화를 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또 세계의 완성차 업체들이 배터리 내재화를 하겠다 이런 선언도 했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 부분도 그런 주가에 영향을 줬을까요?
네, 당연히 그렇죠. 하지만 내재화가 단시간에 되면서 상용화가 되지는 않습니다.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 모멘텀에는 큰 지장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저희 다행히도 유월 달부터 배터리 섹터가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반등을 보이고 있는 이유, 그리고 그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면요.
네, 상승 모멘텀은 훼손된 게 없는데요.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대로 업종별 순환매 성격이 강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상반기에 작년 하반기에 상승한 다음에 상승을 못했죠. 거기에 따라 쉬어가다가 최근 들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좋은 상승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대장주, 대장주도 한번 짚어봐야겠죠. 이차전지의 대장주라고 하면은 삼성 에스디아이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또 엘지화학 이렇게 대장주들이 있을 텐데요.
네.
이런 대장주들의 투자 전망은 또 어떻게 보시나요?
대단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장기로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들 대장주들은 반드시 조정 시에는 관심을 가지시고 포트에 편입해야 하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개별 종목뿐 아니라 이차전지에 관련해서 올 하반기에 조금 주목을 해봐야겠다 하는 그런 이슈들이 있을까요?
네, 이슈들은 많죠. 여러분들도 많이 기사를 접해서 많이 아실 겁니다. 전기차 판매가 작년에 올해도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곧 얼마 되지 않아서 내연차는 이제 중단되는 시대가 올 거고요. 국내에서도 내연차 판매 생산을 중단하는 뉴스들이 많이 들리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K배터리 전략서부터 해서 세계적으로 친환경 정책이 지금 대세가 되면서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 등 각국에서 저 적극적인 전기차 산업에 대해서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또 고무적인 건요, 우리나라 배터리 업체들의 기술력이 세계 일 위의 수준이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뭐 차세대 배터리 등 그런 데에서도 좋은 신상품이 우리나라에서 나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전기차 관련 이슈나 상승 모멘텀은 무궁무진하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강사부 전문가님은요, 이차전지 전망 아주 좋게 보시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당장 올 하반기에는 좀 맑을 것으로 보실까요? 흐릴 것으로 보시나요?
아주 맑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하반기뿐만 아니라 내년, 내후년, 미래를 두고 본다 그러면 성장산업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 산업은 무궁무진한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이차전지 섹터들이 한동안 가파른 상승을 한 후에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요즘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다시 시작되고 있는 가운데 이 이차전지 관련 기업들이 시장에서 기대하는 성적을 냈어요. 그래서 다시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더불어 하반기에 좋은 전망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그럼 가장 궁금했던 건데요. 저 이차전지 섹터 중에서 전문가님이 눈여겨보시는 종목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죠. 어떤 것들이 있는지 몇 개만 짚어주실 수 있나요?
예, 그럴까요? 종목이 서두에 말씀드려도 너무 많아가지고요. 그 중에서 관심 갖는 종목 몇 개만 말씀을 드리면요. 자, 먼저 삼성 에스디아이라는 종목입니다. 최근 대형주 중에서 많이 상승을 했었는데 전고점 근처에서 조정을 받는 흐름이거든요. 이런 종목들도 대형주를 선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추가 조정이 이어진다면 관심 가져볼 만하고요. 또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아직 추가 상승을 하지 않고 바닥 다지기를 하는 흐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저점 매수에 관심 가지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대표적으로 엘지화학이라는 종목도 있죠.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바닥 탈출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형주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세 종목 중심으로 조정 시 관심을 가져보시면 되겠고, 대형주보다 좀 상승 탄력이 좀 강하고 조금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에 관심이 있으시다 하시면 소재 종목들을 좀 관심 가져보시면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종목은 천보란 종목도 있습니다. 천보란 종목도 최근에 좋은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매물수와 함께 오늘 시장 하락으로 조정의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추가 조정이 나온다면 관심 가져볼 만한 종목이고요. 또 음극재 관련해서는 대주전자재료라는 종목도 있습니다. 이 종목도 좋은 상승 흐름을 보이고 최근 시장 조정 함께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이런 종목들도 탄력성 있는 흐름을 보일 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에코프로라는 종목도 있는데요. 오늘 시장 조정과 함께 조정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지금은 조금 높은 자리고요. 좀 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이차전지 관련 소재주로나 이런 종목도 관심 가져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마지막으로 포스코케미칼이라는 종목도 있는데요. 이 회사는 음극재, 양재 모두를 생산하는 회사로서 이런 종목들도 아직 덜 올랐고 또 시장 조정과 함께 조정을 보이고 있는 흐름임에도 이런 종목들을 관심 가져보시면 하반기나 뭐 내년까지는 좋은 수익이 기대되지 않을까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강사분님과 함께 이차전지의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유익한 정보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차전지 올 하반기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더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강사분님 말씀 참고하셔서 현명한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핫한 섹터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